자세로 침대에 누워있는 남성, 이 둘은 같은 사람입니다. 이른바 남편의 결혼 전, 결혼 후. 결혼 사 년 만에 무려 십오 킬로그램이나 살이 찐 남편의 사진을 공개한 것입니다. 아, 이 사진이 올라온 뒤에 너도 나도 남편의 결혼 전 사진을 댓글로 달기 시작했는데요. 굵은 선이 매력적이던 미남 남편이 그냥 굵은 남자로 변했고요. 말 걸고 싶은 분위기를 뿜뿜 풍겼던 멋진 남편이 가까이 가면 혼날 것 같은 남자로, 말끔하고 댄디한 남편이 훌러덩 벗고 지내는 속옷 차림의 남자로, 왠지 남의 일 같지 않은 남편의 결혼 전 결혼 후가 이번 주 차이나 핫 키워드 일 위로 선정됐습니다. 자, 차이나 핫 키워드 일 위 남편의 결혼 전 그리고 결혼 후 비교 사진이 차지를 했습니다.
네.
예.
아, 한국이나 중국이나.
아, 근데
<laughs> 아, 근데 저분은 물론 집이니까 본인 집이긴 하지만 저렇게 상의 탈의를 하고.
<laughs> 예.
아니 그래도 저 정도면 얘 양호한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오빠도 좀 변화, 변하셨나요?
저는 결혼하고
결혼하고 오히려 잘생겨졌죠.
맞아요.
예, 예.
집에서, 집에서는 다를 수도 있죠.
아, 집에서.
아, 집에서는 편하게 있으니까 그렇긴 한데 글쎄, 어, 저렇게 변하나?
예, 예. 아.
어.
근데 결혼하면 정말 남자분들이 보면 대부분 남편분들이 살이 많이 찌시더라고요.
쪄요. 맞아요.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신혼 초에는 진짜 다 쪄요.
물어보고 싶었어요.
오, 왜 그렇지?
모르겠어요. 저는 확실히 이제 둘이서 아무래도 혼자서 뭐 자취하거나 할 때는 저녁에 배고파도 아유 귀찮으니까 하는데
맛있는 걸 많이 해주나?
네.
확실히 이제 짝꿍이 생기니까 그래서 많이 먹어서 살이 찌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긴 해봤었어요.
네. 아, 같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음.
예.
생기니까.
그래서 신혼 때는 확실히 남편들이 좀 살이 많이 찌긴 해요.
네,
음.
예.
맞습니다. 뭐 연구에 의하면 그것도 이유 중에 하나이지만 또 그 결혼 후에는 갑자기 이성에게 잘 보일 필요가 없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 관리를 소홀히 했다는 점도 한 몫을 했을 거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아,
아.
네.
어, 그럴 수 있죠.
뭐야, 정말. <laughs> 제 남자친구 요즘에 살이 점점 쪄가던데.
어. 어, 벌써, 벌써.
<laughs> 벌써 살이 이렇게 쪄가던데.
어.
어이구.
아, 정말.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말이죠. 여성분들도 실은 결혼 후에는 좀 변하지 않습니까? 편하게.
임신한 거 아니면은 저 정도는 아니지 않아요?
그쵸. 여성분들은 이제 아이 낳고
음.
네.
음.
그러면서 살짝 이제 몸매 변화가 생기는데 남자분들은 결혼과 동시에 이렇게 <laughs> 갑자기
음.
그러니까요. 뭐 이유,
아니야.
또잉?
없- 이유가 없이.
이렇게.
아니야. 지금 제가 남자 혼자라고 지금 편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데 저는 화면을 좀, 자, 먼저, 자, 집에 있을 때랑 외출할 때 여성분의 사진 보시죠.
<laughs> 아이고.
이 봐봐요. 변하시잖아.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이렇게 변한다니까요. 예.
아, 죄송합니다.
이 봐봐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동일 인물이라고요.
아, 아우, 아이고.
와, 오호.
예, 죄송합니다. 저도 만만치 않거든요.
와. 예.
외출했을 때와 집에서 눈 뜨자마자 이렇게 찍었을 때가 확 다르거든요.
맞아요.
예.
아, 제가 그 생각을 못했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인정합니다.
물론 내 집만큼 편한 게 없고 뭐 내 아내 혹은 내 남편이 편하긴 하지만 우리 좀 반성해야 되겠네요.
예. <laughs>
예.